안녕하세요. 오늘은 할아버지 생신이 있어서 평택에 갔다가 잠깐 본가에 왔습니다. 근데 궁금한 게 있어서 엄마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궁금한 게 있습니다.
누군데요?
엄마가 지금 만약 5천만 원을 갖고 있다고 칩시다. 아들이 그동안 주식을 안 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아들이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습니까? 여유 자금이 엄마가 만약 갖고 있는 게 지금 5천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입니다.
안 빌려줍니다.
안 빌려줍니까? 자, 안 빌려준다고 합니다. 이제 아빠한테 가보겠습니다. 자, 아빠 똥 쌉니까? 질문이 있습니다. 아빠가 현재 갖고 있는 돈이 여유자금이 2천만 원이 있습니다. 아들이 주식을 안 한다는 가정하고 그냥 뭔가 삶이 힘들어서 아빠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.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습니까?
1990만 원.
1990만 원. 엄마는 빵원. 아빠는 <laughs> 1990만 원.
근데 벌써 2천만 원 날라가.
내 생각과 다른 결말이 나왔습니다. 원래 아빠가 안 빌려줄 것 같았고 엄마가 다 줄 것 같았는데 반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거.
근데 누가 줬습니까? 돈은?